자, 29A 다이오드네요. 다이오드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풀어봅시다. 그럴 수가 없네. 자, P형 반도체에는 양공이 있습니까? 전자가 있습니까? P형 반도체에는 양공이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양공일 거고요. 저항의 화살표가 이게 지금 전류의 방향이에요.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 방향이 흐른다. 얘가 전기 파트였으면은 광다이오드에서 전류의 방향을 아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걸 표시를 안 해줬을 텐데, 얘는 지금 이중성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전류 방향 그냥 알려준 꼴이 됐어요. 전류 방향을 안 알려줘도 알고 계셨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빛이 들어갔습니다. 빛이 들어갔으면은 전자는 일단은 에너지는 둘째치고 빛을 흡수했어요, 방출했어요? 흡수한 게 맞죠. 빛 형태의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맞아요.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 되고요. 빛의 세기가 셀수록 광자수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광전 효과에 의해서 광자수랑 광전자수가 1대1 대응을 할 거라고 했죠. 그래서 광자수 10개 들어가면 광전자도 10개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걸로 광전류를 만드는 거예요.